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사모님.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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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회장님, 저하고도 악수해 주셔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여기 사장님 불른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온다고 왔는데, 우리 딸한테 왔어. 반가워요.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이고, 우리, 아, 회장님. 아이고, 아이고, 회장님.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이고, 위원장님, 우리, 예. 예. 나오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사모님. 네, 회장님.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회장님, 고맙습니다. 예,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네, 회장님 오셨는데 고맙습니다. 그래도, <laughs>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너무 멋진 공연이었습니다. 두 학생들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맹동 여성대표 사회를 맡은 박은정입니다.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음성군 여성위원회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시대 변화를 이끌어 전국의 여성 당원들에게 여성의 새로운 바람, 개혁의 여성 정치의 중추적 역할이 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긍정적인 변화는 여성위원회로부터 시작될 것이고 여성 여러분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여성의 힘으로 여성의 열정, 여성의 패기를 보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임호선 의원님이 압도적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한 걸음씩 더 뛰기로 오늘 약속합시다. 그리고 내년 4월, 그래서 내년 4월은 잔인한 4월이 아니라 눈부시도록 찬란한 그런 4월로 만듭시다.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우리의 마음을 다잡는 결단의 시간, 유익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민주당이 갖고 있는 서민과 중산층을 위한 정책, 그리고 이번에 가장 쉽게는 여러분들이 홍보하실 수 있는 게 양곡관리법이라고 해서 농민들에게 직접적으로 다가가는 그 정책, 그걸 제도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쌀이 너무 과잉 생산되면은 그동안 농민들이 그걸 다 손해보고 있었는데 그걸 정부에서 그걸 다 사들여주는 우리가 제도를 민주당이 그거를 통과를 시켰는데 국민의힘에서 대통령이 그걸 거부권을 행사하겠다고 지금 엄포를 놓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여기는 농민들이 많으시니까 하나하나 설명하시고 설득하셔서 민주당이 얼마나 국민을 위한 정책을 많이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홍보를 하시고 한 분이라도 마음을 바꾸는 그런 역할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민주당의 대표로 가신 분들이 실제로 민주당의 대표로서의 그런 정책과 정당 활동, 의회 활동을 하고 있는지 정치를 하고 있는지 꼼꼼하게 여러분들께서 살펴보셔서 그분들이 민주당의 가치와 이 모든 것들을 실현하는, 우리나라에서 실현하는 대표로서 선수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정말 감시하는 역할도 철저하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 자리에 계신 많은 여성 당원님들께서 정말 그 정치계에도 많이 진출을 하시고요. 그래서 우리 사회가 양성평등 사회로 전환을 해서 여성과 남성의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여러분께서 주도적인 역할을 해주시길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음성군의 여성 당원님들 그리고 우리 주요 당직자분들을 함께 이 자리에서 뵈어서 정말 저 개인적으로 반가웠고요. 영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행복한 나날 우리 함께 만들어 갑시다. 행복한 나라 함께 만들어 갑시다. 고맙습니다.
우리 음성 진천 같은 경우에는 혁신도시에 우선해서 공공기관을 이전해야 된다. 이런 것을 계속해서 건의를 하고 있고, 또 얼마 전에 저도 국가균형발전위원장 만나서 건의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더불어민주당의 핵심 가치인데 지금 현 정부에서는 그런 부분에서 아주 소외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총선에서 승리해서 중앙정부를 견제하고 국가균형 발전을 이룩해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 민주당이 다음 총선에서 압승을 해야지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앞으로 우리 여성위원회 발대식을 계기로 해서 앞으로 우리 당원 모두가 똘똘 뭉쳐서 당원 배가운동도 벌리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다음 총선에서 승리하고 또 이어지는 지방선거 계속해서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힘을 모아주시길 간곡히 부탁을 드리면서 저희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임호선입니다. 할 수 있는 게 민주당이다라고 하는 믿음을 우리가 지금 이럴 때일수록 심어줘야지 국민들로부터 신뢰와 다시 사랑을 받을 그럴 어쩌면 기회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점에서 오늘 이런 자리가 정말 너무 소중한 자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이 자리 뭐 우리 음성뿐만 아니라 진천 진평에서까지 함께 우리 음성 여성위원회 발대식 박희남 위원장님, 또 우리 중상군 잘 이끌고 계시고, 또 우리 손영신 회장님, 박희남 회장님, 또 누구야? <laughs> 이름이 다 우리 이민숙 회장님, 박기호 회장님 해서 전부 다 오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성 청소년 과장을 했어요. 그래서 여성 청소년 업무에 대해서 사실은 제가 여청만세라고 하는 늘 그런 믿음을 가지고 여성과 청소년이 행복해야 만인이 행복한 세상입니다라는 생각으로 사실은 경찰 생활도 임했었거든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의정활동에 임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오늘 제가 너무 늦어서 죄송스럽고 아주 정신없이 오느냐고 <laughs> 조금 당황스러운데 아무튼 자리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특히 우리 여기 조춘희 의원님, 최용락 의원님, 또 서효석 의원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이상종 의원님은 도의회 일정상 못 오시겠죠?
아무튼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뭐 현안도 중요하지만 우리 민주당의 미래를 함께, 함께 이렇게 고민해 주시고 또 우리 민주당의 미래를 동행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든든합니다. 하여튼 오늘 처음부터 잘 못해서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제가 벌받는 느낌으로 이따가 끝나기 다 끝난 건가요? 네. 그 노래를 한 곡 해보려고 마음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다 끝난 거잖아, 그쵸? 네. 네, 그래서 노래를 한 곡 준비 한번 뭐 잘은 못해도 네. 거기다가 내 이름을 안 몰래 쓴다. 타는 목마름으로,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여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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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주의여 만세.
장을 확실하게 열어나갈 것이 바로 여러분의 몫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성위원회가 사실은 우리 당의 근간입니다. 가장 가장 두터운 기둥인 거 부정할 수 없죠. 네, 맞습니다. 총선 승리를 위해서 여성이 주체가 될 것입니다. 내년 총선 승리는 반드시 여성 정치 리더십으로, 여성 정치 리더십이어야 가능하다는 생각입니다. 우리 의원님들도 우리 일꾼 여러분들도 모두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모두 모두 고맙습니다. 힘차게 총선 승리를 위해 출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천군 최은경 위원장입니다. 음성군 여성위원회 간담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음성군 여성위원회 화이팅! 민주당 화이팅!
안녕하세요. 진성군 여성위원장 이미숙입니다. 음성군 여성위원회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간담회 자리를 마련해주신 임호선 의원님 사랑합니다.
여성위원회 간담회 승승장구 바랍니다. 임호선 국회의원 화이팅!
음성
임호선 국회의원님과 함께합니다.
화이팅!
음성 임호선 의원님 승승장구하세요. 사랑합니다. 꽃처럼 아름다운 음성군 여성위원회 화이팅!
결단식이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모두 큰 박수
2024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원장님께서 이제는 하면 모든 분들이 여성이 한다. 2024 말씀하시면 총선 승리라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여성이 한다! 2024 총선 승리! 감사합니다.
소리가 너무 작았습니다. 다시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여성이 한다! 2024 총선 승리! 감사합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음성 여성 발대식에 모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2024 총선 승리는 저희가 열심히 뛰어서 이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